서울시 용산구 관월동 98.
여보, 여보, 현주야!
날 고문했다.
미쳤어, 당신!
미쳤다도 좋아. 난 나 믿으니까. 거기가 어딘지, 몇 시인지, 몇 놈인지, 몇 번인지.
사돈 제가 어디 못 올 때 왔나요?
올 때 온 것은 아니죠.
지금까지 한 번도 우리 석주 제사를 지낸 적이 없다는 거야? 왜?
지가 그랬어요.
이런 대접 받자고 고아나 다름없는 너한테 목을 맨 줄 아냐고!
사돈이 어딜 봐서 박복해요. 저러고 이쁘고 잘난 아들이 있는데.
어? 그 정도면 우리 순돌이도 알아들었겠네.
순돌아!
순돌아!
서로 꾸밈이 없다. 오늘 밤 꾸밈 없이 가자.
에이, 그래도.
사랑하니까 내게 하는 거지. 싫어하면 내게도 못합니다.
용대가리. 아이고 아이고, 용대가리가 아니고 뱀대가리다. 아, 참.
그날 밤 깊어지는 밤.
잡혀간다고 얘? 벗어 벗어. 이 인간 제 남편 맞습니다. 지가 운전했습니다.
아빠에게 용돈 받았거든. 저번도 떡볶이 네가 샀잖아. 가자 가자 떠나가보자.
우리 아들 상처에 고추나물이 최고지.
마지막으로 아버지 얼굴 한 번만 보고 갈 수 있게 해주세요.
잘생겼다 잘생겼다.
아버지, 아버지 안 돼요.
나 오늘 회사에서 멋지게 잘렸어. <laughs> 스승님의 재취업을 위하여. 이야, 정말 대단하십니다. 존경합니다, 선생님.
지금 당장 은행에 가서 한 달 월급 훔치세요.
아이고, 선생님 천재십니다.
회식 보름치를 놓고 갔네요. 아유, 불쌍한 그이.
밖에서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. 퇴근 시간에 맞춰 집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.
거기 정말 내 별이 있다는 거지? 내 이름을 딴 내 별이?
거기는 육안으로도 볼 수 있어.
내가 바라는 건 내가 네 아내라는 걸 네가 좀 제대로 아는 건 단지 그거 하나였어.
아까부터 우리 셋뿐이었잖아. 윤이 죽었잖아.
별이 너무 아파요.
저리가 이 냄새나는 돼지벌레야!
과수사, 탐문, 잠복근무, DNA 채취, CCTV 확인 등등.
봐서 자기 하는 거 봐서.
봐서.
문을 열자마자 신발로 얼굴부터 때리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
아, 죄송해요.
아버지! 저를 용서해 주세요! 철없던 시절에 저를 용서해 주세요!
아빠! 이 잠수함 정말 멋있다!
이게 바다가 보이나? 네! 뛰어간다 실시! 실시! 발이 닿지 않는
애초에 살려줄 생각이 없었네 이씨! 인간인이 무슨 죄가 있다고 총질이냐 이 잔인한 새끼들아.
남은 가족들 평생 무장공비 가족들로 살아야 돼.
우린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683 부대다!
저의 죽음을 영원히 묻어주십시오.
아니에요, 그런 거 아니에요. 야, 너 눈 진짜 낮아졌다. 당신 때문에 우리 사랑이가 공황장애가 왔어요. 어떻게 책임지실 거예요?
아니, 닭한테도 공황장애가 와요?
저 한번 안아봐도 돼요? 그럼 저 사진이라도 같이.
저 아까 말을 들을 것 같잖아. 그냥 5대5. 아무래도 초중
진짜
지금 몇 시요? 11시 33분 44초요. 오동리 소방서 출동이야! 야! 출동!
이런 산골까지 이런 게 필요해? 에?
아, 우리 소방서가 어디 그냥 소방서요? 걱정하지 말아요. 어?
죽을 힘을 다해 살아 이 새끼야. 죽을 힘을 다해서 구해줄 테니까.
얼마나 사랑했는지 다 알아, 엄마. 왜 그랬는지 다 안다고 이 새끼야.
사람 버리실 분을 모집합니다. 돈을 드리겠습니다.
이거 이태리 최고 디자이너 로베르토 까발리가 만든 옷이라고. 아우.
우리는 버려진 기요.
자식이 넷이나 되는데 아무도 실종 신고를 내질 않았고 아무도 날 찾질 않았어.
우리 엄마가 위안부 출신이든 가난이든 한 번도 부끄럽거나 싫은 적이 없었어. 치매 때문에 100번 1000번도 찾아다닐 수도 있어.
엄마가 미안해.
부끄럽지 않다고요, 엄마.
부끄럽지 않아.
저도 그렇다고요, 엄마.
이 등신아, 이 등신아. 수고했네. 수고했네.
많은 재산의 상속자, 순식간에 잃었던 모든 권리가 원상 회복됐다고.
공상이 아닙니다. 사내 대장부의 원대한 포부죠.
아버지께 전하렴. 우리 결혼을 인정해 주실 것.
사랑해요. 꾸민 이야기처럼 죽지 말아요.
우두커니 서 있지 말고 저 끝방이나 깨끗이 치워라. 오늘 새로 하숙하는 사람 온다.
아, 좀 나 좀 죽게 좀 내버려 둬라. 좀 나는 죽겠다는데 왜 자꾸 살려서 이 지경으로 만드냐 좀.
아, 살아야 할 이유가 왜 없냐고. 태어난 거 자체가 살아야 할 이유인데. 그리고 한 대 더 때리면서 여기 살라고 했어.
함부로 그러지 마요. 그러다 다치면 어떡하려 그래.
지켜주던가요.
아, 내가 지켜주면 되잖아.
저희가 한을 풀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사랑의 키스를 받고 싶다고.
감동적입니다, 누님.
믿습니다, 언니.
누님, 자 눈부셔요, 누님.
내가 될 거야. 모두 소멸했다고요?
오늘은 일찍 파했어. 당신하고 얘기 나누려고. 사는 양보다 질이 문제인 건 확실하니까. 같은 병동에 있지만 나가는 순서는 아무도 예측 못해.
Love Me Tender란 노래 알아요? 엘비스가 부른 노래예요.
아내의 마지막을 지켜주지 못한 죄를 짓고 말았다고.
시원한 물 한 모금.
하고 주유소에서 알바를 하는데 휘발유차에 경유 넣었어.
사람들이 알든 모르든 음모의 연속인 세상이지만 말이야.
아니 그럼 그 재산이라는 게 보험금이냐?
제가 죽으면 그 통장으로 2억이 입금될 겁니다.
내려온다 내려온다. 슬퍼하지 말아요.
7번 잃어버려도 8번 되찾아야지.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그렇게 잘 살았다고 물건 귀한 줄은 몰라.
안에 반지하고 목걸이가 들었어.
아이고야, 비싼 거예요?
잃어버린 줄 알았던 나를 여행이 끝나고 비원해 배낭 속에서 찾았다.
대한민국 연극제 화이팅!
사랑이 화이팅!